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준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박성준 의원입니다. 장관님, 앞서 제가 처음에 질문할 때 이번 대장동 관련해서 가장 핵심의 이 먹이사슬 구조는 화천대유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화천대유의 세 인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 키맨이 뭐 누구냐? 김만배, 남욱, 정영학 이렇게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 뭐 김만배는 워낙 잘 알려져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정영학을 좀 한번 얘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정영학은 이제 회계사로 있었고 수익 배분 구조를 설계했다라는 의혹을 사고 있는 인물인데 지금 뉴스의 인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영학이 이제 녹취록을 이제 건넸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서 그 녹취록을 가지고 이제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장관님, 녹취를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입니까? 녹취를 하는 경우가 보통
글쎄요.
상대를 의심하거나 믿지 못했을 경우, 그리고 자기가 불이익을 당할까 봐 두려워서 녹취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정영학이 녹취를 하는 시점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이천십구 년 시점입니다. 그럼 이 시점을 보면 투자에 대한 배당금 외에도 아파트 분양이 시작되면서 천문학적 이익이 배당되는 시기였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이천십구 년에 이제 오르기 시작하면서 자신들도 예상하지 못한 이익이 이제 추가로 발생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동업관계에서 이익 배분의 시기로 오다 보니까 여기에서 뭐가 있냐면 내분이 일기 시작한 것이죠. 정영학의 이 녹취록은 그때부터 이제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추가 이익 배분을 놓고 추후에 정영학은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법적 다툼이 있을 경우에 자기가 모면하기 위해서 녹취를 했겠죠. 녹취의 근본적인 취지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먼저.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의 시점을 보면 이미 이들은 예상하지 못한 이익이 나온 거죠. 거기서 내분이 있다라는 것 스스로 지금 녹취를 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나는 것을 읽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남욱을 좀 얘기를 해보죠. 남욱. 남욱은 천화동인 사 호의 인물이고, 근데 미국으로 갔다고 제가 지금 들었습니다. 장관님 맞습니까?
예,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십일경에 이제 대장동 프로젝트 이 문제가 불거지자 미국으로 떠났다는 얘기가 들렸고, 아내가 이제 모 방송사 기자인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날 자진 퇴사를 합니다. 근데 명퇴를 하면 삼억 원 정도 명퇴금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명퇴금을 포기하고 자진 퇴사한 거로 드러나요. 왜 자진 퇴사였을까요, 장관님?
글쎄, 뭐 제가 <laughs>
<laughs> 아니, 우리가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건 분명히 불법적인 거고 탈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미국으로 떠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우리가 읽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음에 천화동인 사 호 남욱이 우리가 알, 알려졌듯이 부동산 개발업자로부터 공영개발인 대장동 사업을 민영개발로 바꿔달라는 청탁과 함께 팔억 삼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이천십오 년 수원지검의 특수부에 이제 구속 기소가 되는데, 오늘 한국일보 기사를 보면 여기에서 또 아주 재밌는 기사가 나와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단서를 또 읽을 수가 있는데, 이천십오 년 삼월 남욱이 자신을 변호한 천화동인 육 호 조현성에게, 조현성 변호사죠. 형이 수사받게 되면 스크래치가 나는 바람에 사업 주도권을 김만배한테 다 뺏겼다라는 하소연을 수차례 했다고 합니다. 이건 조현성 변호사 직접 인터뷰를 통해서 한 말인데, 큰 판을 두고 이익을 서로 공유하던 관계에서 이미 이제 너무 많은 이익이 나다 보니까 예상하지 못한, 이천십오 년에 예상하지 못한 이익이 이천십구 년에 예상되지 않았던 이익이 나오면서 이들의 내분 관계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읽을 수 있죠. 세 명의 인물, 김만배, 조현성, 아, 김만배, 남욱, 정, 정 누구 변호사? 정, 정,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어, 정 회계사, 그 정영학 회계사. 그렇게 이 세들을 보면 남욱과 정약은, 정영학은 한쪽에 있었던 것 같고, 김만배가 실질적으로 같이 대립구도와 서면서 나눠졌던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죠. 한 배를 탔던 사람들이 이익 배분 구조를 가면서 남욱과 정영학, 그 다음에 김만배, 서로 이제 갈등 구조가 이어졌다라는 것을 읽을 수가 있고, 이것은 한편으로 얘기하면 이천십오 년도에 자신들의 이익이 생각하지 않던 이익이 너무 많은 실현됐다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읽어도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워낙 지금 보도들이 많이 나와서 예상했을 거라고 하는 야당 의원들의 질의가 있지 않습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 당시 보면 이천십오 년도에 부동산 가격이 워낙 떨어져 있던 상황이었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익이 실현되다 보니까 이들 간에 내분이 일어났다는 것을 스스로 녹출하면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에 이제 한 발짝 더 나가면 박영수 특검 밑에 강남 변호사의 남욱 변호사와 조현성 변호사가 있었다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장관님 그렇죠? 근데 이번에 드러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박영수 특검의 외사촌에게 김만배가 자신의 분양대행 업무를 몰아준 분양, 분양대행업체였던 A사 이모 대표에게 백억 원의 수상한 자금을 전달했다라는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단 말이죠. 이 소식은 듣고 있나요?
기사 보았습니다. 예.
기사 봤죠?
예.
여기 수사하는 겁니까?
뭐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그럼 이모 분양업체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대장동 부지 열다섯 개 블록 가운데 다섯 개 블록의 아파트 분양 대행을 수의 계약으로 독점했던 겁니다. 이것도 이례적인 거고요. 보통 분양업체에서 끝나고 나면 분양 수수료를 받는데 이 이전에 백억 원을 줬다라는 것은 뭔가 특별한 관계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입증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모 대표, 박영수 특검의 외사촌입니다. 확실하게 지금 관련된 내용에 대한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이모 대표는 어떤 사람이냐? 대장동의 키맨인 지금 얘기한 남욱 변호사와 천화동인 오 호 소유주인 정영학 회계사가 관련이 있습니다. 남욱은 이모 대표와 토목사업권을 논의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정영학은 이모 대표와 대장동 관련 개발 토목사업을 계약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를 보면 어떤 관계를 예측할 수 있을까요, 장관님? 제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뭐 아무튼 어, 지금 우리 박성준 의원님이 네. 지적하시는 그 부분도 어, 핵심적으로 어, 철저하게 규명해야 될 그러한 대목인 건 틀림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논의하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 주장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천십오 년 시점에 부동산 가격을 예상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천십구 년에 보니까 너무 많은 이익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관계했던 이 삼자, 핵심 인물 키맨인 남욱, 정영학, 김만배 갈등이 일어난 겁니다. 이것이 이제 드러나는 거고, 그러한 가운데 이익 배분 구조하에서 실제 이 당시 보면 박영수 특검은 실세였습니다. 검찰에서 나왔던 사람이고, 검찰에 지금 얘기한 윤석열 검찰총장을 수사팀장으로 임명했던 사람이고, 박영수 특검의 외사촌이 이 백억을 받았다라는 것은 김만배가 이 돈의 성격은 보험을 든 성격이 강합니다. 왜 그러냐면 곽상도의 아들에게 오십억 원의 퇴직금을 줬다라는 것도 그 특징 아니겠습니까? 관련성이 있다라는 거. 이들의 관계를 삼자를 조사를 한다고 하면 타고 올라가면 화천대유의 성격과 구조와 그들의 관계가 여실히 드러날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효